다 틀어진 게 다 돌아왔어요. 어, 근데 열심히, 근데 설거지 할 때 있잖아요. 설거지 할 때도 신고 하면 너무 좋아요. 근데 설거지 할 때 제일 안 좋은 게 뭔지 아세요? 이렇게 엉덩이가 빠져.
여기 어, 힘을 주고 있잖아요.
어.
어, 엉덩이가 빠져서 하잖아요.
이렇게 응.
근데 이거 신고 설거지 하잖아요. 그러면 엉, 엉덩이가 딱 들어가요. 여기가 딱 펴져요. 그래서 두 개를 사서 하나는 집에서 설거지 할 때 신고 하나는 걸어다니면서 신고.
<laughs> 아, 실내로 두 개 사서.
네네, 실내로 두 개. 음.
이렇게 해요.
아,
두 개. 나는 우리 딸도 그래서 두 개 사줬거든요. 운동할 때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얘는 노래하는 애가지고 집에서 이제, 아, 실내용으로 이제 시, 집에 서 있을 경우에는 집에서 신게 하나 사 사고 밖에 돌아다닐 때는 하나 다른 거 사고 두 개 사서. 그러니까 설거지 많이 아프실 때, 네?
아, 도수 치료보다 좋아요? 이 친구는 도수 치료도 많이 받았거든요.
도수치료,
아유, 도수치료에
아,
아유, 도수치료 얘기하지
돈 엄청 줬어요.
어, <laughs>
마세요. 아유, 도수치료 얘기하지
도수치료에 엄청
예.
마세요.
들었어.
몇백만 원 들었어요.
그러니까 돈만 들었죠, 많이요.
아유, 근데 그게 도수치료가 뭔지 나쁜 게 뭔지 아세요? 도수치료 그때 받을 땐 되게 맞아요.
예,
응.
근데 도수치료는 일단 뼈를 맞추는 거잖아요.
예.
근데 옆에 있는 근육들은 옛날 근육이란 말이야. 그래서 이 근육이 잡아주지를 못하는 거야.
아,
옛날 몸으로 자꾸 돌리는 거예요.
음,
뼈, 뼈 자리에 계속 뼈가 옛날 뼈로 돌리는 거예요, 얘가.
음, 음,
그러니까 근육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근육을 만들려면 이 신발 딱이에요.
음. 아하.
도수치료 그만 받으세요. 딸, 우리 딸은 정말 심했어요.
그래서 이렇게 걸어요. 자꾸 몸이 아프, 아프니까.
여기가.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되거든요.
음, 아프니까.
근데 여기 다 펴져요.
어.
예. 근데 하나 더 사서 설거지 할 때 하세요. 정말 일할 때 집에. 좋아요. 왜, 왜, 왜 이렇게 생각하지 언니?